네, 엔에이치엘 플레이오프 계속해서 열띤 승부가 진행되고 있고 이제 올 시즌 플레이오프는 컨퍼런스 파이널에 돌입한 상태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도 이야기를 이어가 볼 텐데요. 결국은 보스턴 대 콜럼버스 육 차전에서 그 키 플레이어로 꼽아주셨던 투카 라스크 선수가 삼십구 세이브 셧아웃을 하면서 보스턴이 육 차전을 잡고 사 승 이 패로 동부 컨퍼런스 파이널에 합류를 하면서 캐롤라이나와 만나게 됐고요. 그리고 칠 차전을 가졌던 댈러스와 세인트루이스의 대결은 이 차 연장 끝에 세인트루이스가 승리를 거뒀고요. 사 승 삼 패로 댈러스를 꺾고 서부 컨퍼런스 파이널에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해서 동부는 캐롤라이나 허리케인스 대 보스턴 브루인스의 대결, 서부는 세인트루이스 블루스 대 샌호제 샤크스의 대결로 컨퍼런스 파이널이 압축되네요. 동부부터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캐롤라이나 대 보스턴, 올 시즌 양팀 상대 전적은 이 승 일 패, 보스턴이 한 경기 앞선 상황이었는데요. 뭐 정규리그 성적 봐서는 예측하기가 어려웠는데 어, 글쎄요. 일, 이 차전 지금 파이널 진행되고 있는데 보스턴이 많이 앞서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 차전 오 대 이, 이 차전 육 대 이, 보스턴이 홈 이 연전을 모두 잡았습니다.
사실 캐롤라이나가 계속 기적을 쓰려면은 저는 콜럼버스가 무조건 올라와야 된다라고 봤었는데 하필이면 보스턴이 올라왔는데 음, 그냥 완벽한 흐름으로 보스턴 쪽으로 진행이 되고 있네요.
예. 예.
사실상 모든 부분에서 첫 두 경기에서 사실 보스턴이 다 앞섰다라고 하면 그, 라고 요약을 드리면 될 것 같고, 활동량, 압박을 바탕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는 모습이 두 팀이 좀 비슷합니다, 사실상.
예.
그런데 선수진이 비슷한, 뭐 계속 제가 뭐 방송 때 자주 언급을 드리는 내용이지만 팀 칼라가 비슷하면 선수가 좋은 쪽이 이긴다라고 자주 말씀을 드리는데 딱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 보스턴이 그냥 첫 두 경기는 정말 완벽하다 싶을 정도로 압도적으로 잡아냈기 때문에 예, 흐름이 좋네요.
캐롤라이나 입장에서는 콜럼버스가 올라왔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지금 초반 양상인데 보스턴이 여러 가지로 상대를 압도하는 일, 이 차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에서 좀 차이가 났는지 짚어볼까요?
제일 두드러지는 차이는 선수진의 깊이의 차이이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보스턴 선수진 깊이가 주된 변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선수 이동 마감일에 영입했던 찰리 코일이랑 마르쿠스 요한손 선수가 정규 시즌 내내 부진했습니다. 사실 이제 보스턴에 합류한 이후에는.
예.
그런데 이번 시리즈 들어와서 각각 사 포인트씩 올리고 있어요. 두 경기에 사 포인트입니다. 그러면서 삼 라인에서 주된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삼 라인 수비수라고 할 수 있는 매트 그리즐릭 선수라든지 코너 클리프턴 선수가 합쳐서 세 골을 기여를 하면서 삼 라인 수비에서까지 지금 차이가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또 의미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첫 경기에서 찰리 맥커보이가 이제 결장을 하면서 보스턴 수비진이 약간 이제 흔들리는, 그러니까 수비 조합이, 그러니까 보스턴 수비 조합은 거의 시즌 내내 거의 똑같이 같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부상이 없을 때는요.
예.
그런데 어 클립턴 선수가 맥커보이 선수 대신 들어온 경기에서도 이겼단 말이에요, 보스턴이. 그러면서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하는 이 차전도 이제 큰 차이를 만들어내면서 예, 삼 라인에서 특히 큰 차이가 나는 게 보스턴이 앞서는 제일 주된 이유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삼 라인, 뭐 대체 선수. 역시 선수진 깊이가 보스턴이 좀 앞서 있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대목이네요. 어, 그리고 보스턴이 파워플레이 위력이 점점 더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컨퍼런스 파이널에서도 파워플레이 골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
예, 보스턴의 파워플레이를 도저히 지금 캐롤라이나가 제어를 아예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플레이오프 들어가서 사실 뭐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지금 삼 라운드까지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사실 캐롤라이나 페널티 킬링이 포스트 시즌 들어와서 그렇게 좋았다라고 보기에 힘들었어요. 이제 아일랜더스전에도 이, 삼, 사 차전 다 한 골씩 줬거든요, 파워플레이에서.
예.
근데 아일랜더스의 공격 지진이 그렇게 강하지 않다라는 걸 생각해보면 이건 좀 불안 요소로 터질 수가 있었던 부분이고, 이게 이제 어, 보스턴의 강력한 파워플레이와 맞물려가지고 거의 뭐 경기를 잡을 수 없는 수준까지 지금 치닫고 있습니다. 사실 어, 지난 두 경기 일, 이 차전에서 보스턴이 파워플레이 골 두 골씩 넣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 제가 방송에서도 몇 번 언급을 드렸지만 지금 보스턴은 파워플레이에서 두 골 이상 넣은 경기에서 포스트 시즌은 전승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대로 또 그 트렌드가 이어가고 있고요.
이번에 일 차전 같은 경우에는 또 결정적인 연속 파워플레이 골이었잖아요.
그렇죠. 예, 순식간에 경기를 뒤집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어, 이거 보스턴의 파워플레이를 이제 제어를 어떻게든 해야 되는데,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은 캐롤라이나 수비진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삼 피리어드에. 네.
뭐 예를 들면 슬레이비나 패시 같은 선수들도 있고, 뭐 해밀턴의 폴크까지 뭐 수비적인 손, 수비에서 기여할 수 있는 선수들은 참 많은데도 불구하고 파워플레이에서 구멍이 난다. 그러니까 페널티 킬링에서 구멍이 난다라는 부분 좀 아쉽고, 페테르 므라제크 선수도 일, 이 라운드에서 보여준 좀, 어, 모습이 전혀 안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맥킬레니 선수를 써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삼 차전부터는.
예.
그리고 실제로 오늘 뉴스도 뭐 그럴 가능성도 있다라고 나왔는데, 근데 맥킬레니 선수도 사실, 어, 아주 백업 골리 생활을 오래 한 골리기 때문에 이거 당장 팀이 위험한 상황에서 투입한다고 해서 다, 아일랜더스와 똑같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장담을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어, 아일랜더스전이랑 좀 비슷하게 하죠.
네.
그때도 므라젝 선수가 부상을 당했고 그거를 맥킬레니가 잘 이제 수습을 하면서 분위기를 바꿨는데 삼 차전은 그럴 양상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그래도 이제 캐롤라이나가 홈에선 전승이니까 그거 하나 이제 바라보고 삼 차전을 준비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게요. 캐롤라이나가 이번 플레이오프 홈에서 오전 전승을 기록하고 있는데 삼, 사 차전 캐롤라이나의 홈으로 갑니다. 캐롤라이나가 일 라운드에서도 워싱턴한테 원정 일, 이 차전을 모두 패하고 시작한 시리즈를 뒤집었잖아요. 그런 면에서 본다면은 일, 이 차전 내주긴 했지만 홈에서 또 반전을 일으킬 수 있을지 기대감이 있는 것도 사실인데 글쎄요. 음, 워싱턴 일, 이 차전 때랑은 조금 다르긴 한 것 같기도 해요.
희망을 가질 수는 있어요. 사실 이제 그런 전례가 있었기 때문에 그럴 수는 있는데, 근데 저는 그렇게 높지는 않다고 봅니다.
예.
왜 그러냐면은 이번에 정말 전방위 면으로 이제 보스턴에게 압도당하는 모습이 앞서 말씀드렸듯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워싱턴전은 저는 워싱턴전을 잡았던 가장 큰 이유는 워싱턴 선수들 부상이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예.
그러니까 일 라인 수비였던 마이클 캠, 미할 캠프니 선수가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수비진 약간 틀어진 데다가 티제이 오시 선수까지 나가면서 보조 득점에서 구멍이 나버렸거든요.
아하.
그 부분이 제일 큰 이제 요인이었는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아요. 이제 보스턴 같은 경우에는 일 라인도 그렇게 위력이 나쁘지 않게 활약을 해주고 있고 삼 라인 완전히 구멍이 터져버리고, 그렇다고 이 라인을 방심을 하면 이 라인도 크레이치 선수가 있기 때문에 결코 마음을 놓을 수 없는 라인이거든요. 데브러스크 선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모든 부분에서 밀리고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희망적이지는 않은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저를 포함해서 아까 댓글에서도 분위기가 감지됐는데 언더독 캐롤라이나의 선전을 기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캐롤라이나가 일어설 수 있을지 아니면 엔에이치엘 사무국의 희망 보스턴이 이 기세로 컵 파이널까지 올라가게 될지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다음 서부 컨퍼런스 파이널 보겠습니다. 서부는 세인트루이스 블루스 대 새너제이 샤크스의 대결이 성사되는데 어, 센, 세인트루이스도 그렇고 새너제이도 칠 차전 끝에 뚫었어요. 어, 이 라운드를 삼 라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양 팀의 정규리그 상대 전적은 이 승 일 패, 새너제이가 우세했었고요. 여기도 동부와 마찬가지로 정규리그 전적에서는 음, 또 연장 승부가 포함돼 있어서 우열을 가리기가 쉽지 않네요. 일, 이 차전 새너제이 홈 경기로 치러졌습니다. 일 차전 육 대 삼으로 새너제이가 승리를 했고 이 차전 오늘 저희 녹음하는 도중에 방금 끝났는데요. 최종 스코어 사 대 이 세인트루이스가 반격에 성공했네요. 일 승 일 패로 균형을 맞춘 가운데 삼, 사 차전 세인트루이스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자, 이 시리즈 한번 더 짚어주실까요?
수비진의 차이가 좀 만들어냈다. 이번 경기 결과 두 경기를 사실 다 그랬는데 좀 저는 블루스의 우-, 수비진 자체는 약간 우위이지 않나. 왜냐하면 안정도 면에서 조금 더 우위인 면이 있거든요. 그런데 왜냐하면 샤크스 같은 경우에는 이 라인 수비진이 좀 일정한 활약이 지금 왔다 갔다 하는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좀 안정적인 활약에서는 세인트루이스 블루스의 수비진이 낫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일 차전에는 정말 뭐 수비진에서 차이가 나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이 부분 조금 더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경기 제가 뭐 제대로 보지 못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오늘 경기도 사실 수비진이 갈랐다라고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샤크스가 이 대 이로 딱 따라잡은 부분에서 이제 세인트루이스 수비 코치가 수비진을 한번 조합을 싹 바꾸면서 분위기 반전을 깼는데 그게 딱 적중하면서 수비진에서 골이 나오면서 삼 대 이로 앞서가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경기를 잡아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수비진의 차이가 어, 두 경기의 경-, 명암을 갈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 말씀 들어보니까 이번 시리즈 현재까지는 수비수 선수들의 활약이 가장 큰 변수가 되고 있는 것 같네요. 승패를 가르게 만든 요인이었습니다. 어, 일 차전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면 그 믿었던 세인트루이스의 수비진들이 좀 실책을 하면서 결국은 상대에게 승리를 헌납한 느낌이 있어요.
예, 뭐 사실 새너제이의 첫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골이 다 수비 실가 좀 결정적인 실책을 했다라고 이제 봐도 이제 과언이 아닌 정도의 수준으로 좀 이게 빌미가 된 실점이 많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안타까운 경기력이었다라고 이제 요약을 드릴 수가 있고, 안정감 같은 부분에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블루스의 수비진이 사실 저는 조금 더 낫다라고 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이상할 정도로 사실 이 블루스 수비진들이 실수가 이 경기는 진짜 많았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었고, 또 문제가 뭐냐면은 수비에 이제, 어, 실수에 이제 실수를 한 선수가 피에트란젤로, 퍼레이코, 부미스터 같이 좀 메인 선수들이 실수를 했다라는 부분에서도 예, 어느 정도 좀 불안감이 감지가 되는 부분이었고요.
예.
사실 승리를 위해서는 좀 안정적인 기여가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사실 결코 나쁘지 않았습니다. 사실 수비진에서의 득점이 빈스 던 선수라든지 빈스 던 선수가 최근 이제 피에트란젤로 선수와 음, 조합을 맞추면서 좀 뭐 잘 하고 있거든요. 이제 던 선수도 오늘 득점을 해냈고 삼 라인 수비라고 할 수 있는 볼투조 선수도 득점을 해낸 상태이기 때문에, 아, 던 선수는 삼 라인에서 뛰고 일 라인에서 뛰네요.
예.
일 라인에 생각을 해보니까 에드먼드슨 선수가 아, 피에트란젤로 선수와 이제 주된 조합을 맞춘 선수입니다. 어쨌든 뭐 수비를 계속 바꿔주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수비진에서 골도 두 골이 나왔고 결승전도 수비수가 득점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예, 결과적으로는 뭐 한 경기씩 주고받았다 이런 그림이 됐네요.
그렇군요. 사실 일 차전에서 세인트루이스가 패했지만 그 경기 직후에 이현섭 기자님은 세인트루이스 블루스에 대해서 그래도 어, 희망적인 이야기를 하셨던 게 제가 그 티스토리 다음 블로그죠. 뉴트럴존에서 확인을 했었어요.
예.
어, 그 부분에 대한 말씀 좀 이어주시겠어요?
사실 어 굉장히 상황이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일 차전 같은 경우에 삼 피리어드에 정말 뭐 몰아쳤거든요.
예.
그야말로 정말 몰아치는 모습을 보이면서 조금 이제 거기서 골이 나왔다는 분위기를 확 돌릴 수가 있었겠지만 결과적으로 그러지까지는 못했죠. 그러니까 어 경기를 완벽히 잡을 수 있을 만한 골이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었고, 그래도 일 년차 선수라고 할 수 있는 사미 블레이 선수라든지 로버트 토마스 선수 같은 선수들이 참 분전해주고 있다라는 부분도 나왔고, 순드크비스 선수랑 발바쇼프 선수를 묶어낸 게 일 차전에서 좀 독이 됐는데 이 차전에서는 또 괜찮았거든요. 그런 부분이 예, 좀 뭐랄까 희망을 그래도 볼 수 있었고, 삼, 일 피리어드 삼, 그러니까 일 차전 삼 피리어드 같이만 경기를 하면은 이 차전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차전도 시작하자마자 거의 뭐 골이 나오면서 분위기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세인트루이스 수비진이 계속 이렇게 어, 나쁜 경기를 할 것 같지는 않거든요.
네. 또 실책을 하고 이럴 것 같진 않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지금 같은 흐름을 계속 이어나간다면은 뭐 나쁘지 않은 결과가 있을 것 같네요.
네. 일 차전 삼 피리어드 때 그 분위기, 뭐 그것을 통해서 세인트루이스 블루스에 대한 희망을 보셨는데 그 희망이 이 차전에 또 승리로 이어진 게 아닌가 싶습니다. 새너지 샤크스 어, 일 승 후에 일 패 이렇게 됐습니다. 새너지 샤크스에 대해서도 한 말씀 더 해주시죠.
아, 샤크스 사실 일, 이, 삼 라운드 다 되짚어보면은 참 경기 내에서도 기복이 너무 심한 팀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순간순간 좀 contender 모습, 와 이렇게 하면 우승인데? 라고도 생각이 되는데, 어떤 때는 여, 여러 문제점이 동시에 나오면서 뭐 예를 들면은 뭐 카르손 선수가 좀 불안불안한다든지 디펜스 존에서 퍽 처리 같은 부분에서 깔끔하지 못한다든지 이런 모습, 그리고 마틴 존스 선수도 참 잘할 땐 잘하는데 못할 땐 정말 그러면 엔에이치엘 백업 골리도 못할 수준으로 정말 못하는 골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여러 문제점이 나타내면은 좀 순위에 걸맞지 않은, 지금 어떻게 보면 서부 결승에 진출할, 서부 결승할 팀 아닐 것 같은데 이런 모습이 나온 경, 좀 모습이 많아요.
네.
그런데 사실 준장기 레이스 같이 플레이오프를 치르다 보면은 이런 모습이 한두 번 정도 나올 수는 있습니다. 한두 경기 정도 나올 수는 있는데 샤크스 같은 경우에는 한 경기에서 이런 모습이 왔다 갔다 해버립니다. 그냥 이런 부분은 점점 강력한 팀을 만나고 있는 지금 세인트루이스도 마찬가지고, 동부에서 누가 올라올지 모르지만 제가 생각해서는 보스턴이 올라올 것 같아요.
어.
야, 그런데 만약에 혹시 서부를 뚫고 가도 보스턴을 상대로 이런 경기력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제 생각에 보스턴이 이 빈틈을 못 뚫을 팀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일정한 기량을 계속 유지하는 모습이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샤크스 경기 안에서도 나타나고 있는 들쭉날쭉한 모습 어떻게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느냐. 남은 시리즈, 남은 경기에서 또 과제가 될 것 같습니다. 캐롤라이나와 보스턴의 시리즈는 보스턴의 우위를 점치고 계시는데 그렇다면 세인트루이스와 새너제이의 이 시리즈 남은 경기 어떻게 전망하세요?
이게 참 오늘 이 차전을 보고 느낀 거는 왔다 갔다 하는 느낌. 그러니까 새너제이가 하나 뚫으면은 보-, 그래도 이제 세인트루이스가 빠르게 막아내는, 그 다음 경기에서 막아낸다든지 그 경기에서 막아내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왔다 갔다 하는데 조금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준 쪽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세인트루이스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우위하다 보고요. 그런데 두 팀이 큰 차이는 안 날 것 같아서 좀 이 시리즈는 접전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접전 속에서 근소하게 그래도 한 팀 꼽자면 세인트루이스의 우세 이렇게 전망을 주시네요.
예.
이번 플레이오프 들어가기 전에 어 제가 돌린 시뮬레이, 시뮬레이션 결과대로 지금 시뮬, 어, 세인트루이스가 서부 컨퍼런스 파이널에 올라왔습니다. 저는 계속 세인트루이스를 밀고 있고요. <laughs> 떨어지기 전에 어필해야지 계속.
근데 예.
<laughs>
근데 세인트루이스 보스턴이면 사무국도 그 정도면 제가 생각했을 땐 좀 만족하지 않나. 뭐 새너제이도 나쁘진 않은데 예.
아, 그런가요? 네.
그렇습니다.
세인트루이스 블루스도 이번에 우승을 만약에 하면 첫 우승이죠. 창단 첫 우승.
그렇죠. 예.
뭐 그런 측면에서 저는 캐롤라이나, 세인트루이스 이런 팀들을 계속 응원하고 있는데.
오래됐죠. 새너제이도 저도 우승입니다. 이번에 우승을 하면은.
아, 그런가요?
그렇죠.
새너제이 계속 성적이 좋았던 것 같은데 우승은 없었네요.
그렇죠. 우승은 없었습니다. 이 팀이.
아, 그렇다면 뭐 여러 팀들이 또 역사를 새로 쓸 수 있는 기회는 되겠군요.
보스턴, 보스턴이 그냥 공공의 적이죠 지금. 모두 지금 보스턴 지기를 바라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네.
근데 쉽게 질 것 같지 않아서 지금 일, 이 차전 봤을 때는 예, 뭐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렇군요. 또 한 주 지켜보겠고요. 이 두 개의 시리즈가 어떻게 끝날지 많은 분들 주목을 하실 것 같습니다. 함께 지켜봐 주시고요. 감상평 남겨주시면 공유를 하겠습니다. 비하인드 넷 잠시만 쉬었다가 이어가 보겠습니다.